안녕하세요. 춘팅입니다. 제주에서 보내는 첫 겨울입니다. 11월부터 제주에서는 어디에서든 동백을 볼 수 있긴 하지만 가장 인기 있다는 두 곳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처음 찾아간 곳은 동백 포레스트인데요. 규모가 좀 작은 곳입니다. 카페 안에서 사진을 찍으시려면 매표소 입구에서 먼저 예약을 하고 들어오시면 알람 순서에 맞춰 사진을 찍을 수 있답니다. 카페 위에 올라가면 동백 포레스트가 한눈에 보여 올라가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동백 포레스트는 아주 작은 규모의 동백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동백나무만 빼곡히 있어서인지 예쁜 사진을 찍으려는 분들이 많이 찾는 것 같네요. 동백꽃 배경으로 사진을 찍는 사진 명소인 듯 합니다. 개장한 지 몇 년 안 되었는지 아직은 사람이 많이 붐비지는 않는 곳입니다. 동백꽃 참 예쁘죠? 제주도 토종 동백은 아닌 듯 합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동백수목원도 동백 포레스트랑 비슷하다고 하니 여행 동선이 가까운 곳으로 동백을 보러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사람들은 왜 동백꽃을 좋아할까요? 동백꽃은 절조, 애타는 사랑, 신중함, 겸손이라는 꽃말도 있고요. 누구보다 그대를 사랑합니다 라는 꽃말도 있다고 합니다. 또 동백꽃은 꽃이 피지 않는 삭막한 추운 겨울에 피는 꽃이라 더더욱 귀하게 여겨지는 것 같아요. 제주에서의 동백꽃은 더 특별합니다. 제주 4.3의 상징으로도 여겨지는 꽃이니까요. 제주 4.3의 상징이 동백꽃임을 알고부터 동백꽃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진 건 사실입니다. 붉은 꽃이 통으로 맥없이 떨어지는 모습이 가끔은 슬프게 보이기도 하니까요. 다음날 찾은 곳은 동백으로는 너무나 유명한 곳이죠. 혹시 저만 처음 가보는 곳인가요? 명성에 걸맞게 입구에서부터 유명한 관광지 냄새가 납니다. 성인 입장료는 8,000원인데 많은 곳에서 할인 판매를 한다고 하니 꼭 하루 전에 예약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멜리아힐은 6만 평이 넘는 부지에 동백나무 500여 종이 울창한 숲을 이루고 있는 곳입니다. 동양에서 가장 큰 동백 수목원으로 가을부터 봄까지 시기를 달리해서 피는 동백나무가 있어서 언제 들러도 동백꽃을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여러 종류의 동백꽃이 있는 줄은 처음 알았네요.
그래도 동백은 역시 붉은색 토종 동백이 가장 예쁜 것 같아요. 계절마다 꽃을 볼 수 있는 곳이긴 하지만 사계절 중 가장 아름다운 시기는 단연 겨울입니다. 수십여 종의 동백꽃이 만발하여 우아하고 이색적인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으니까요. 카멜리아힐은 동백나무뿐 아니라 수목이 잘 조성되어 있는 곳이라 느리게 걸으며 힐링하기에도 좋은 장소입니다. 카멜리아힐에 있는 온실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 요즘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 붉은색 꽃을 많이 가꾸어 놓았습니다. 화초를 가꾸어 본 사람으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보통 다른 꽃들은 나무에서 떨어지면 보기 흉한데 동백꽃은 떨어지는 마지막 모습도 추하지 않고 깨끗하고 단아하게 떨어집니다. 카멜리아힐은 구석구석 신경을 많이 쓰는 적이 많이 보입니다. 밖에서 산책하다가 추우면 온실에 들어가 추위를 피할 수도 있으니 많은 사람들이 찾는 명소인가 봅니다. 카멜리아힐의 예쁨을 도와준다는 거울에서도 기념사진 남겨보세요. 두 번째 대온실을 들어가 봅니다. 이곳은 첫 번째 온실보다 규모도 컸지만 온실 안에 카페가 있어서 차를 마셔도 좋고 그냥 쉬어가셔도 좋아요. 창밖에 동백꽃 구경도 하고 온실 구경도 해봅니다. 오늘 카멜리아힐에 모시고 온 분들 다 만족하셨고요. 겨울에 제주를 방문하신다면 제주에 있는 동백수목원 어디든 한 군데는 가시기를 추천합니다. 카멜리아힐은 규모가 아주 큰 수목원이니 최소 2시간 정도는 필요할 것 같고요. 동백포레스트나 동백수목원은 1시간 정도면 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카멜리아 힐에는 동백꽃 외에도 계절에 맞는 정원도 잘 꾸며놓았어요. 봄에는 유채꽃과 왕벚꽃, 여름엔 수국길, 그리고 가을엔 억새와 핑크뮬리가 가득했었다고 하니 볼거리는 언제나 풍성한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동백꽃은 떨어진 꽃잎 하나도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모두 내년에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으로 직접 와보시지 못한 분들께 눈호강이라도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건강한 겨울 되세요.